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시의원 김광수입니다. 오늘 저희 전현직 서울시의원 20명이 여기 정론관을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찾아오게 된 배경은 지금 정치권이 새로운 변화를 갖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로부터 신뢰받지 못하는 이런 현상에서 저희 현직, 전직 시의원들이 같이 자리를 하면서 국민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땀 흘려 일한 자가 대접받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했습니다. 안철수와 함께 국민의 길로 가겠습니다는 내용으로 8대 서울시의 허광태 의장님께서 국민에게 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 저 허광태 제8대 서울특별시의 의장을 비롯한 전 현직 서울시의원 20명은 오늘 더불어당을 탈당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이 되었을 수백 명의 아이들을 차디찬 바닷물에 수장시킨 것도 모자라 중동에서나 걸리는 메르스를 잡지 못해 누구는 죽어야 했고 서민 경제의 끝없는 추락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또 어떠했습니까? 통합과 행복의 길로 나라를 이끌기는커녕 오직 한 사람의 한을 풀기 위해 국사교과서 국정화 작업을 강행했고 끊임없이 서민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습니다. 재벌의 곳간에는 수백조가 넘는 현금이 쌓여 있지만 가계부채는 이미 1200조가 넘었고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온도는 IMF 때보다도 더 어렵다고 아우성입니다. 정부가 대한민국의 자존심과 위안부 할머니들의 한을 돈 몇 푼에 일본에 팔아버리고 국회는 밥그릇 싸움으로 정치의 기반인 국회의원 지역구가 모두 사라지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었습니다. 나라가 이 지경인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은 무엇을 했으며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석고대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한 줌도 안 되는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연일 계파 싸움만 거듭했습니다. 단언컨대 현 정부의 무능 때문이만은 이 사태가 온 것은 아닙니다. 당의 의사결정은 당원으로부터 비롯되어야 하며 그래야만 진정 국민을 위한 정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은 정당의 본질을 망각한 채 오직 계파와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혁신이며 민주, 민생, 평화를 지켜온 60년 전통의 정당이 해야 할 일입니까? 안철수 의원의 탈당을 전후해 더불어민주당은 온갖 혁신을 다 하겠노라고 떠듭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고 말로만 국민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대체 바뀐 것은 무엇입니까? 고작 당명만 더불어민주당으로 바꿨을 뿐입니다. 국민들은 자기들 밥그릇만 생각하는 다 똑같은 정치인이라고 한탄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이 국민의 삶을 우선하는 정치를 실현할 수 없다면 뼈를 깎는 노력으로 당을 개혁해야 합니다. 창조적 파괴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기로의 순간이며 새 희망의 알을 깨고 나올 때입니다. 이제는 풀뿌리 민주주의 최전선에서 일해온 저희 지방 의원들이 앞장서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당 안에서 변화와 혁신은 불가능하며 밖에서라도 강한 충격으로 변화를 이끌어내야 한다는 안철수 의원의 처절한 외침에 절절한 마음으로 동의하며 국민의당과 함께 국민의 곁으로 다가서겠습니다. 절차 탁마의 자세로 끊임없이 정진하고 솔선수범하여 진정 국민을 위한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무상급식과 보편적 복지라는 희망의 새 역사를 썼던 저희 서울시 의원들이 앞장서서 새 희망의 물결을 만들겠습니다. 그 길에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